안녕하세요. 담백한대출 박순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슈 24년 6월 27일 발표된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 내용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요즘 6.27 이전과 이후에 체결된 부동산 계약에 대한 대출 문의, 그리고 생활안정자금 대출에 대한 문의가 정말로 많아졌는데요. 우선 걱정하고 계신 핵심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6월 27일 이전 부동산 계약이 완료되고 계약금까지 입금된 계약에 대해서는 6.27 규제 이전 종전 규정을 그대로 적용받습니다. 하지만 6월 28일 이후에 체결된 계약에 대해서는 6.27 대출 규제를 적용받게 됩니다. 이번 대출의 규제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수도권 주택을 담보로 한 대출을 사실상 막아버리는 수준이기 때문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핵심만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도권 다주택자 대출 불가 LTV 0%입니다. 이 말은 곧 다주택자가 수도권에서 집을 사려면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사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수도권이란 서울, 경기, 인천을 말하고 있으며 지방은 기존 규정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 수도권 주택 구매자금 대출한도 최대 6억까지로 제한됩니다. 예전에는 소득이 1억 중후반으로 충분했다면 20억짜리 주택을 살 때 14억의 대출까지도 가능했지만 이제는 수도권 지역 부동산 대출을 받으려면 6억 대출 한도에 제한이 있고요. 나머지는 전액 현금으로 사셔야 합니다. 세 번째, 생활안정자금 대출 한도가 1억으로 제한됩니다. 예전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다주택자도 연간 1억씩은 대출이 가능했고 이를 통해 연말, 연초 각각 1억씩을 받아 총 2억까지 대출이 가능했는데요. 하지만 6.27 대책, 지금은 1주택자조차 딱 1억까지만 대출이 가능하고요. 다주택자는 아예 대출이 불가합니다. 네 번째, 주택담보대출 만기가 40년에서 30년으로 줄어듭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대출 기간이 종전 40년 계산해서 30년으로 줄었기 때문에 같은 소득이라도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다섯 번째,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갭투자 불가능합니다. 이전에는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전세대출을 세입자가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소유권 이전부 전세대출이 불가해 세입자가 전액 현금으로 전세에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런 세입자는 거의 없겠죠. 따라서 갭투자 방지 목적의 대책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수도권 주택 구입 시 6개월 이내에 전입 의무가 부과됩니다. 실거주가 아니라면 대출 자체가 어렵고요. 이 규정은 정책자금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 집을 산다면 6개월 이내 직접 들어가서 전입신고 후 실거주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실 겁니다. 이제 대출받기는 어려울까요? 대출받는 길이 완전히 막혀버린 걸까요? 궁금하실 텐데요. 아닙니다. 본인에 맞는 전략에 따라서 가능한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자 담보대출을 활용하시면 추가주택 구매금지 약정서 없이도 소득이 부족해도 LTV 80에서 90%까지 사업 운영 자금으로 대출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을 제외한 비수도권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방식은 DSR LTV가 종전 기준이 적용되므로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DSR 3단계 등 소득 요건 강화에 걸리신 분들도 이금융권이나 보험사의 DSR 50%, DSR 10%가 완화된 보험사 대출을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대출 규제가 심한 시대일수록 정확한 정보와 전략이 중요합니다. 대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담백한대출 연락처로 직접 연락을 주시거나 담백한대출 카카오톡 채널로 카카오톡 문의 주십시오. 저 박순호 대표가 직접 빠르고 정확한 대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최신화된 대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